형이 지금 최강야구 하시면서 아마 선수들 많이 만나시잖아요. 기억에 남는 선수 있
걔나 손 다 150이야.
그럼 만약에 형이 단장이라면은 150 던지는 투수 vs 140 초중반 제구되는 투수.
와.
근데 이제 지명되길 원하지 않는 팀에서 지명을 하면은 가기 싫어하는 선수들도 있었나요?
나는 롯데였으니까 롯데가 너무 지명이 받고 싶었거든. 근데 나는 솔직하게 말하면 나는 원래, 자, 안녕하세요, 이대호입니다. 오늘 무슨 또 이야기를 합니까?
어제 최강야구 예고편을 봤는데 정우주 선수한테 3구 삼진을 당하시더라고요. 진짜요?
웃어.
공이 어땠어요?
좋았어. 이게 초구를 쳤어야 되는데 고등학교 선수로서는 너무 좋더라고. 힘도 있고 자신 있게 들어오는 공이 치기는 쉽지 않았던 것 같아.
근데 그 마지막에 높은 볼에 휘두르셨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이대호가 왜 휘두르지 막 이런.
뭐, 난 사람이야. 괜찮아. 나도 사람이고, 저런 공이 휘둘 수도 있고 저 앞에 떨어지는 공도 휘둘 수도 있고. 이대호가 나 은퇴한 지 3년 넘었고 이제는 그냥 일반 사람 아저씨야. 그렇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40대 아저씨로 봐줬으면 좋겠어.
이대호가 지금 현역 복귀해도 엄청 잘할 거라는 말들이 많은데 동의하시나요?
정말 내가 해야 된다 하면 한 2달 정도 몸 만들면 충분히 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완전 잘하지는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평준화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아, 그런 자신감은 아직까지 있다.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자신감밖에 없다. 왜냐? 어릴 적부터 가진 건 자신감밖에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하면 잘 안 되겠지. 근데 아직까지는 자신감이 있어.
팬들이 엄청 원하면 복귀할 생각도 있으신가요?
아니?
아니면 막
<laughs> 아니, 저 이제 후배들 이제 해야지. 어쨌든 그냥 지금이 좋아. 그냥 즐겁게 할 수 있는 거 하고, 최근에 했던 뭐 거포들 후배들 찾아가서 그냥 내가 좋아하는 야구를 좀 후배들한테 조금이라도 알려줄 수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조금만 알려줄 수 있으면 그게 뭐 행복한 것 같아.
형이 지금 최강야구 하시면서 아마 선수들 많이 만나시잖아요. 기억에 남는 선수
뭐 일단 뭐 투수들 보면 150 던진 애들도 많더라고. 걔나 손 다 150이야. 일단 정우주가 좀 제일 좋았던 것 같고, 대구고의 배찬승, 마산고등학교에 갔던 김윤아도 150km 넘게 나오니까 좋을 것 같고, 올해는 150 던진 투수가 너무 많아서 스카우터들이 좀 선택을 잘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요즘 들어서 이렇게 많아진 거예요? 아니면 예전부터 많았는데?
이게 이제 일반인이 봤을 때 150면 와, 할 수 있어. 한두 개는 그 스태미너가 150을 1회부터 7회까지 던질 수 있냐 없냐야. 그게 A급이야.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도 지금 두산에 마무리하고 있는 김택현 선수 같은 경우도 그냥 150을 계속 던지잖아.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도 잘 던지고 있는 거고, 꾸준하게 150을 계속 던질 수 있냐 없냐가 이제 그거지. 근데 보니까 정우주는 내가 이제 봤잖아. 3, 4회까지 꾸준하게 150을 던지더라고. 아, 스태미너가 있고 평균 뭐 140 후반, 150을 던지면 좋은 투수인 건 확실한 것 같아.
그럼 만약에 형이 단장이라면은 150 던지는 투수 vs 140 초중반 제구되는 투수.
와. 근데 또 팀에서 또 이제 필요한 선수가 분명히 있거든. 이게 단장이라면 우리 팀 강속구 투수가 많으면 안전하게 컨트롤 좋은 투수를 뽑겠지만, 근데 스피드는 잘 올라가지 않아.
타고난.
타고나야 돼. 제구력은 잡을 수가 있지.
오,
스피드는 운동을 많이 해서 한 5km 정도는 올라갈 수 있지만 10km 이상, 20km 이상 갑자기 빨라지지는 않는 거니까 150km 선수를 뽑겠지.
어,
일단 피지컬 좋고 150km 던질 수 있는 선수 뽑아서 좋은 투수 코치한테 맡기겠지.
어.
투수
지영이한테 보내겠지. 지영아, 난 너 믿는다. <laughs>
아, 이제 드래프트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드래프트장에 오는 선수들은 자기가 뽑힐 줄 알고 가는 거예요? 아니면
이게 보통 거의 뽑힐 것 같은 사람이 가. 전국대회를 많이 하잖아. 하면서 뭐 1라운드가 아니라도 2라운드, 3라운드에 뽑히겠다는 애들이 많이 가. 좀 있으면 청소년 대표 뽑히잖아.
아,
그 청소년 대표 뽑히는 애들은 거의 다 간다 보면 돼. 우리도 갈 때 우리는 지명이 다 데리고 갔어, 청소년 대표를. 추신수는 가서 됐지만 우리는 다 벌써 계약이 다 돼 있었어. 선수들도 알아. 아, 내가 이 정도 급이다.
아,
스피드도 있고 배팅도 이제 성적이 있으니까. 나도 부산에서는 부산시 대회 하는 거 내가 6할 6푼 쳤으니까 내가 1등이었거든. 특히 우승했던 팀의 에이스들은 거의 상위에 지명이 되니까. 근데 가면서 이제 어디 될지는 잘 모르지. 될 것 같기는 한데 몇 편은 모르지. 흥미진진할 것 같아.
형 때는 어땠어요?
우리 때는 운동하고 있었지.
음.
우리는 이런 드래프트가 없었어. 스카우트들끼리 모여서 이제 했었고, 우리 같이 중계 같은 게 없었지, 그때는.
알려주는 거예요, 전화로. 너 어디 됐다.
그러면 연습하고 있으면 감독님 불러. 롯데 지명 됐다. 아, 이렇게 가르쳐 주지.
오.
딱 됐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감사합니다 했지.
<laughs> 롯데를 가고 싶으셨어요?
나는 어릴 때부터 뼛속까지 롯데지.
어.
부산 사람.
나는
민우 형은 가기 싫어했다며요.
민호? 민호는 푸른피잖아.
근데 그 마산고의 고윤성 감독님은 삼성에 지명 거부를 하셨다던데.
삼성의 지명 거부라기보다는 조금 뒷순위에 됐기 때문에 대학을 선택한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지명이 한 8번이나 9번이니까 좀 더 좋은 대우를 받기 위해서 대학을 가서 좀 더 연습해서 롯데 지명된 것 같아요.
그럼 예전에 지금 지명 거부하는 선수들은 다 대학을 진학.
한 건가요?
이게 거부라기보다는 저는 대학 가고 싶습니다 하면 대학을 가는 거야. 근데 요즘은 지명에 대학 가는 것보다 프로 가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지 뭐 옛날에는 나도 만약에 롯데 지명됐지만 난 대학이 더 좋아서 대학을 갔겠지.
그러면은 입단하셨을 때 고졸 선수랑 뭐 대졸 선수랑 뭔가 더 차이가 있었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예전에는 그렇지. 이제 예전에는 옛날에는 프로보단 대학, 고대, 뭐 연대 이렇게 이름 좋은 학교 갔다 오면 아무래도 밖에 사회 나왔을 때 인정을 해주니까. 요즘은 지명만 되면 프로 가고 싶어 하지. 왜냐면 프로가 꿈이니까. 한국에서 야구하는 선수는 보통 다 프로가 꿈이잖아. 우리 때만 해도 대학교도 좋은 학교 가고 싶어서 열심히 했던 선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정우주 선수가 요번에 미국을 거절하고 KBO에서 경험 쌓고 간다고 했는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
근데 경험 쌓고 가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프리에이전트 기간이 많이 짧아졌잖아. 미국을 갔다가 오면 또 한국 야구를 하기 쉽지는 않으니까. 한국 야구도 너무 좋은 대우를 받고 하기 때문에 도전을 하려고 미국 가는 거는 좋지만 경험을 쌓고 가는 게 좋은 대우 받고 가면 더 좋은 거니까. 내가 처음에 프로 갈 때는 나도 미국에서 어릴 때 생각 잠시 했었거든. 그때는 이제 프리에이전트라는 기간이 10년이었고 6년만 뛰면 보내주니까. 요즘 추세는 구단에서도 좋은 조건이 있으면 보내주는 추세잖아. 가도 6년 동안 열심히 하면서 커리어 쌓아가지고 지금 받을 수 있는 금액보다 더 많이 받고 가면 더 좋은 거니까.
근데 이제 지명되길 원하지 않는 팀에서 지명을 하면은 좀 가기 싫어하는 선수들도 있었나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나는 롯데였으니까 롯데가 너무 지명이 받고 싶었거든. 근데 나는 솔직하게 말하면 나는 원래 SK에 지명 될 줄 알고 있었어. 나는 무조건 세 번째 안에는 뽑히는, 그때는 SK가 이제 세 명을 먼저 뽑을 수 있었거든. 신생팀이라서. 그래서 아, 나는 SK 될 것 같다 했는데 SK에서 세 명을 안 뽑고 그 다음에 롯데인데 롯데를 뽑은 거야. 근데
그 SK에서 뽑았어도 그냥 형은
아, SK 뽑으면 SK 가야지.
<laughs>
그거 내가 가고 싶다 롯데 못 가는 거지.
아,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아니 좀 슬퍼하시거나 막.
아, 근데 그때는 지명을 받아서 돈을 벌고 싶었던 게 첫 번째 목표였고, 두 번째는 아, 이왕 프로 갈 것 같으면 롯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도 롯데에 계약이 된 거지.
그러면 SK에서 안 뽑았을 때 약간 좀 자존심 상하거나.
아, 좀 상했지. 내가? 아, 참. 내가, 아니, 뭐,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또 스카우터들끼리 좀 이야기 좀 했던 것 같아. 누가 잘 될지는 모르니까. 그래서 자기 지역에 있는 선수가 좀 거의 한 개의 차이면 이렇게 해줬던 거야. 아니, 내가 그걸 뽑을 수 없거든.
<laughs> 내가 있었으면 뭐 오른쪽 이대호, 왼쪽 류현진이지.
와.
아니지, 그만둬줬겠지. 모르지, 그거는. 진짜 인생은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면은 그 1차 지명이 없어졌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것도 이제 옛날에 1차 지명이 이제 그 지역에 있는 프랜차이즈를 키우려고 1차 지명이 옛날에 생겼던 것 같아. 뭐 그것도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아. 왜냐면 그게 이제 뼛속까지 자기 팀을 사랑할 수 있는 걸 만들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제는 그런 게 없어졌고 진짜 완전 실력순이잖아. 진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이제 데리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더 흥미진진한 것 같아.
드래프트 이제 끝나면은 지명된 선수들은 뭐 하고 지내요?
운동해야지.
아, 계속 그냥
입단 전까지.
개인 훈련을 하든지 자기 부족한 걸 찾아야지. 왜냐면 프로 가면서 당장을 뛰어야 되니까.
아, 뭐 쉬거나 그러진 않아요.
뭐 쉬거나
유럽 여행 간다거나.
<laughs>
고등학교 졸업인데.
아니, 들어가서 잘해야 되는데 지금 여행? 유럽 여행은 최소 10일 넘게 가야 될 거 아니야. 10일 동안 야구를 안 하면 몸이 굳어버리는데. 근데 그런 게 또 있어. 이게 특히 고등학교 애들이 딱 지명되고 한 두 달 정도 쉴 수가 있어. 그때 몸 관리를 안 하고 갑자기 살 10kg씩 찌는 애들이 있어. 나도 그랬고. 나도 한 달 정도 쉬는데 한 5kg, 6kg 찐 거야. 와, 이게 그렇게 되더라고.
드래프트 끝나고 구단이랑 처음 만나는 게 뭐 마무리 캠프 같은 거 가나요?
근데 요즘에는 좀 많이 좋아진 게 이제 빨리 보내주잖아. 그래서 마무리 캠프 할 때 같이 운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 우리 때는 그런 게 없었어.
오.
그러면 스프링 캠프 때 처음.
그래서 이제 2차 1번이나 1차 지명들은 이제 스프링 캠프 데리고 가니까 졸업도 안 했는데 전지훈련 따라가고. 아, 2차 1번이었으니까.
예뻐요.
예.
어디로 가셨어요?
호주 골든 코스트.
오.
야, 골든 딱 코스트 딱 가가지고 그 돈 딱 진짜 한 50만 정도 바꿔 가서
유럽 여행 안 가도 되네.
오.
한 20만 원짜리 30만 원짜리 오클리 안경 하나 사고 딱 그때 다 기억난다. 근데 이코노미 타고 한 8시간 9시간 가니까 무릎이 너무 아프더라고. 난 프로는 다 비즈니스 주는 줄 알았거든.
그럼 그렇게 많은 기대를 받고 이제 지명이 됐는데 좀 부진한 선수들은 육성의 차이인 건가요?
아, 이게 육성이라고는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1군, 2군밖에 거의 없어서 선수가 조금 못하면 2군 애들이 바로 올라가야 되잖아. 그래서 꾸준하게 몇 년 동안 시합을 계속 경기를 뛰면서 감각을 줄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 아까 정우주 선수가 미국을 바로 안 가고 간다는 이유가 루키를 거치고 몇 년 동안 테스트를 다 한단 말이야.
메이저리그 뛰러 가는 게 아니야. 그 몇 년 동안 고생이 진짜 이루 말할 수 없는 힘든 시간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주가 생각을 잘한 것 같아. 정말 어렸을 적부터 열심히 준비했고, 자, 야구 선수라면 제일 기대되는 시간, 드래프트가 다가오는데, 우리 고등학교 3학년 후배들 정말 열심히 했을 테고, 후회 없이 준비했을 거라 생각하고, 또 지명된 선수들은 너무 행복하고 프로에 와서 또 열심히 하기 위해 준비를 할 거지만, 또 지명이 안 됐다고 해도 더 노력해서 뭐 분명히 대학 가서 확 느는 선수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준비한다면 KBO에 정말 좋은 보석이 될 수 있으니까 힘내시고 다 좋은 성과 있길 응원하겠습니다.